오늘은 결전의 날. 나경 누나,
어, 홍승아.
나랑 사귀자!
미안, 너 너무 늙어 보여서 싫어.
나는 오늘도 패했다. 동안 얼굴 관리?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동안 얼굴 관리 받으러 왔어요.
아, 그럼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어, 어, 다섯 살 때로 돌아갈 것 같아.
동안관리 명가, 약손명가.
고마워.
여름 기획서입니다.
자네는 이걸 보고서라고 가져온 건가?
죄송합니다. 나는 오늘도 까였다. 어? 뭐지? 스트레스 관리? 어, 스트레스 관리 받으러 왔어요.
아, 그럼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어, 벌써부터 행복해.
스트레스 관리의 명가, 약손명가. 자네는 이걸 보고서라고! 응? 아, 우리 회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시죠?
저희 패기와 열정이 이 회사에 도움이 될 걸 확신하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음,
하... 어? 뭐지? 면접 케어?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면접 케어 받으러 왔어요.
아, 그럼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어, 벌써 첫 출근 날인 것 같아.
면접 케어의 명가, 약손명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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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학자금 내가 갚을게!